아버지는?
아버지 저 우리
어, 더 더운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재영아 화이팅! 초반 오 분에 바로 백! 백!
야, 씨, 야, 분위기 온다. 앞으로 가.
사이!
해, 일 대일.
강매.
그렇지. 다시 대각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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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대각. 오케이.
패스.
마무리.
마무리!
민준아. 야, 진민준. 이렇게 오잖아. 이거 골대 쪽으로 밀고 들어가야지.
첫 터치를 안으로!
아니, 못 가요. 저런 거 골대 쪽으로 얘가 바운드 되기 전에 잘라 들어가서. 민준이 사이. 그렇지. 아예 터치가.
아, 터치 왜 이래.
다시 사이.
또 바꿔봐.
앞자리. 사이 민준이.
사이! 아, 앞으로.
재영 앞을 봐. Good.
패스야.
Good. 우리 하나 더.
여기서 하자. 여기서 바로 하자. Good!
때려.
뭐야, 뭐야, 지금 너? 어? 아, 준석이 있으면 들어갔겠다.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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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 이제. 빨리 빨라. 민준!
빨리 가, 빨리.
밀어주고 때려주잖아.
간접, 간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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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아!
간접, 간접.
민준아! 재윤이가 밀어주고 때려! 쟤 밀어주고 때려!
야, 빨리 때리면 되잖아, 지금. 야, 지금 빨리 하라고!
빨리 해! 아, 기다려! 아, 심판생 왜 그래요? 야, 민준아! 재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무슨 상황인지 알, 알고 하는 거야? 무슨 상황인지 알아? 어. 재윤이가 일도 민지 때려.
이게 센스가 좀.
뛰어들어가, 뛰어들어가.
야, 왼쪽 비잖아.
상당히 세게.
그 이쪽 머리 보고 차야 되니까.
야, 민준아! 인사이드로 왼쪽 밀면 되겠네.
여기 이거 라이바.
어, 빠르. 올라온다. 됐어.
오늘 게임 쉽지 않다잉.
됐어, 됐어.
잘했다.
한 골 넣어주고 들어.
민준아!
지금 준환이
응, 여기서 한 골 더 먹고 들어갔어. 들어갔어.
준환아, 지금처럼 올려! 민준아! 박아야지! 이러고 뭐, 목 안 보인다, 야. 어?
때려!
주찬이는
어우.
끝까지, 우사히 끝까지!
뛰지마, 뛰지마. 더 뛰지마.
야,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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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반대로 돌리면서 우리가 계속 뛰게 만들어야 돼. 이거 바꿔 줘도 되겠네.
돌아서. 치만 잘해. 됐어. 태연이 이용해, 태연이 이용해, 태연이 이용해.
기훈이, 기훈이, 재영아.
다 만들어. 재윤이 강내고 민율이 강내.
재윤이 사이도 있네. 많다. 줄 때 많다. 줄 때 많아.
사이, 아 민준아 글로 가는 거 아니야.
야, 기훈아, 아까 올려. 기훈아, 일로.
그래 재윤이.
준환!
대역전.
준환!
오케이.
나이스 아.
잘했어, 잘 봤어.
됐다.
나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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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밀어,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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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공간도 있어.
줘.
공간도 앞에 있네.
줘. 지고 있잖아. 아유 참. 이제 준다.
아까 업이었던 것 같은데?
힘없는데. 재현이 그 템포가 달라져야 돼.
아! 아, 그렇지.
그냥 뛰어, 안으로.
그래서 두 개, 두 개 나와야 되는데, 저기가 지금 앞에서 두 골 넣었을 때 썼는데.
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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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 반대로 기훈아가.
Nice good.
아이, good play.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 민준아! 치는 게 너무 길어. 해, 네 명 해.
스크린 플레이. 그렇지.
죽인다. 아우, 자꾸 걸리네. 때려. 됐다. 아우.
오케이, good, good. 자리, 자리, 자리. 아, 그냥 가야 돼. 마무리.
아우. 너무 똑같다.
시우야, 시우야, 괜찮아, 잘했어. 일 대일이다. 이건 일 대일.
야, 안 들어간다.
아니, 저거는 그냥 없다 이용해. 다시 사이, 다시 사이. 또 뛰게 만들어, 뛰게 만들어. 앞에 공간. 아니면 더 밀어도 돼. 더, 더 밀어도 돼 이제. 이제 사이.
됐다.
시우! 시우!
들어가.
재영아, 미드필드!
재윤!
재윤아, 아까 올려!
마무리해야지. 그렇지. 이거 해. 거기서!
준하나 붙어야 돼! 못 넣!
나이스.
너네야 쳐져서 해라 계속.
상용아, 야, 상용아!
지훈아 더 미리 해야 돼.
도와줘야지, 야, 도와줘야지!
뭐야, 뭐야, 씨.
아, 김민준. 아, 맞추던지 뭐야 그게.
야, 안준아, 너 뭐하냐 뒤에서. 쟤가 잡으면 쟤 혼자 다 하냐?
야. 야. 야, 니네 먹고 시작하지 말라 그랬지.
또 먹고 시작하네. 아니, 금방 나갈 거야. 금방 나가. 금방 나가더라. 또 시작하네. 아, 미치겠다. 넣었어야 돼. 넣었어야 돼, 넣었어야 돼. 꺾었어야 되는데, 길을. 아, 씨. 아, 어떻게 이게 한 방에 뚫려서 막히냐. 미치겠다, 씨.
아니요. 아까 방금 불러가지고 거기 들어가지 말라 그랬는데.
괜찮아, 괜찮아.
왜 니 뒤로 가는 거야?
다시 해, 다시 해.
뒤로 빼지 마, 민준. 바로 앞으로 시작해. 나가, 재현이랑 주고.
민준이 밀면 바로 나가. 앞으로 뛰어. 재영도 뛰어. 뛰어, 골대로 뛰어.
아니, 아니, 밀어. 밀고 나가, 해.
빨리 해.
바로 밀고 시작해. 재현이 사이드 빠져.
같이 올라가.
뭐야?
해.
태연이가 더 나와서 봤지 이것도.
됐어. 재영이 나가.
아, 길다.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또 저 바깥으로 있네.
재.
에이!
재윤아. 컨트롤 해라.
오!
낮게 써야 돼.
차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
가자. 가. 해.
빵.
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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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그렇지. 투.
됐다, 됐다.
볼, 볼, 볼!
낮게 써서 이거, 이거 떼줘.
그러니까 낮게 써서 이거를 저거 해야 돼.
이거 이거 떼줘.
잘 잘 잘. 조금 시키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야, 야, 이기고 있어?
당겨 당겨야지.
빨리빨리 가져올 생각해야지, 뭐해?
이거 조금 낮춰야 돼. 우산을 너무 높게 쓰니까 그늘에 앉아서.
이우성이 더 안 뛰어?
백.
그것만을 너무 높게 쓰니까 그늘에 앉아서.
이우성이 더 안 뛰어?
백.
그것만 보내줘.
백.
낮게 낮게 지금 있어.
상영이 기다려.
팔 번 상용아.
아니, 앞으로 좀 더 당겨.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아!
너 거다. 너 거다. 상용아 너 거다 이거.
이걸 이걸 해야 되겠어. 아, 나이스. 나이스.
또 줘.
때려.
아,
응. 아, 또 씨, 그렇게 되냐. 한 번도 그런 적 없어.
이쪽에다가 걸어놓으면.
됐다. 또 됐다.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냥 왼발로 가져가지. 어, 또 점프하자.
아, 쟤는 사이.
해, 밀어.
벌어, 벌려, 벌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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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져.
해, 일 대일 해. 고, 사람 쪽, 사람 쪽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자, 민주, 민주. Good 패스.
어.
아, 이건
아, 상영아, 상영아.
못 돌아서게 해야지.
종호 형.
지금.
어.
패스.
이재현. 아, 또 구경하냐고 너 지금. 그냥 살려. 올려, 올려.
준환! 기훈이가 헤딩하면 뒤에 커버 들어와줘야지. 구경하고 있어. 재현, 재현!
저기 끝내가 찍을까 차라리.
칠 번 뒤에서 움직여.
이따가 오케이. 지금 지금 옮길까? 나가면 옮겨야 되겠다.
줘! 해! 잘 잡아놔. 앞에 봐.
앞으로 잡아.
어?
네가 쳐봐 박상용.
해!
오지 또 가.
해, 밀어.
시은아 몸 열어, 몸 열어.
Good.
그 패스야.
다시 줘버려.
이대 이대
원투. 앞에.
이동 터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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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급해 급해 급해. 지금 태영아, 그걸 크게 말해야지 들리겠어.
약하다, 약하다. 어.
빨리 안 가!
우산 축구 좋아. 상황이 안 좋은데 오늘.
내려. 그래. 너 마무리해. 빨리 해. 아웃 아니잖아. 아웃 아니잖아. 아웃 아니잖아. 거기서 해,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